반갑습니다. 뉴욕 키다리 쌤입니다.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은 은퇴 준비하고 계십니까? 혹은 준비가 다 되셨습니까? 아니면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생활을 하다가 하루하루 보내는 게 너무 바쁘다 보고 또 빠듯하다 보니까 준비는커녕 생각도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미국에서 은퇴 준비를 할 수 있는 나이는 보통 사십 대부터 따집니다. 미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관공서나 연방정부에서 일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사십 대 중반부터 벌써 retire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미국에서 준비하고 있는 사십 대에서부터 육십 대까지의 연령층에서 은퇴 준비를 하는 방법, 그리고 그 정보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고요. 다음 시간에는 육십 대 이후에부터 또 준비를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 세분화를 시켜가지고 좀 나눠서 여러분들과 정보를 공유할까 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꼭 도움이 되시고요. 혹시나 주변에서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같이 공유도 함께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에 따라서 앞으로 계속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쪽 밑에 보시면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이 있습니다. 평생에 한번 해놓으시는 거니까 혹시 안 해놓으셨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은퇴의 의미, retirement라는 게 사람마다 다릅니다. 환경도 다르고 내 수입에 따라 다르고 내 가정 형편에 따라도 다릅니다. 내가 살고자 하는 지역에 따라서도 틀리죠. 어떤 분들은 역이민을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 미국에서 살면서 뼈가 묻히고 싶을 때까지 일을 하다가 은퇴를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이 은퇴 준비를 하는 경우에는 인컴, 즉 소득은 필수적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의 내용은 기본적으로 Social Security를 정보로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Social Security 정보를 statement를 받으셨는데 미스가 돼 있는 경우에 missing이 돼 있는 그 해는 어떻게 해야 되나 라는 부분부터 제가 먼저 짚어드리고요. Social Security에 대한 부분 이후에 다른 종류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모든 참고에 대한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보시다가 필요하신 분들은 잠깐 스탑 하셔가지고 그 링크를 적으셔가지고요. 아, 구글이나 검색을 통해서 꼭 한 번씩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전반적인 개요에 대해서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ocial Security 명세서라고 그러죠. Statement를 여러분들은 매년 받으실 겁니다. 이 명세서를 통해서 매년 소득을 내가 보고를 한 것이 Social Security에 적용이 됐는지를 꼭 확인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도 이천십이 년도와 이천십일 년도가 누락이 돼서 정말 몇 년 동안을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아이알에스와 Social Security Office 간에 업무가 제대로 되지 않고 또 코로나 팬데믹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아직도 저도 해결을 못하고 있습니다. 세금을 안 낸 거 아닙니까? 뉴욕키다리쌤. 당연히 냈죠. 그런데 두 해, two year이 미스가 돼 있습니다. 자, 그러한 가운데 소득은, income은 여러분의 Social Security 연금 수령액에 꼭 중요한 내용이니까 확인을 매년 날라오는 것을 확인하셔야 되고요. 이것을 만약에 종이로 받지 않으셨다 그러면 이 웹사이트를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내 소득 기록이 정확한 것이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 또는 시청자분들의 가족이 받는 사회보장 혜택의 금액은 여러분이 기록에 표시된 소득 금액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소득이 여러분의 기록에 표시되지 않으면 여러분 또는 여러분의 가족이 받을 수 있는 혜택 금액이 낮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높아질 일은 없죠. 낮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수입이 누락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사회보장 기록에서 누락이 된 작년도 혹은 금년도 혹은 그 전해에 대한 것이라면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원칙이라는 건 있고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있기 때문입니다. 잘 들어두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수입은 최근의 수입을 근거로서 따지기 때문에 아직은 기록이 되지 않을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금년에 statement를 받았는데 작년분에 이천, 지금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께 기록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잠깐 기다리시는 경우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이후에 statement에 나타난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음과 같은 이유 중에 하나인 경우는 이전 연도의 소득이 기록에서 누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고용주는, 즉 employee로 있으시는 가운데 있어서 여러분의 회사의 사장이 잘못된 이름이나 사회보장 Social Security Number를 사용해서 소득을 보고한 경우입니다. 여러분의 고용주가 여러분의 소득을 잘못 보고했기 때문입니다. 결혼 또는 이혼을 하고 이름을 변경을 했습니다. 그런데 변경사항을 사회보장국에 신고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도 해당이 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속하지 않은 Social Security Number를 사용해서 일을 했을 경우도 있습니다. 즉, 내 Social Security Number가 뭔가 problem이 있고 something wrong이라는 개념이 있을 때 누군가가 내 Social Security Number를 도용했거나 혹은 내가 Social Security Number를 정확한 루트를 통해서 내가 받은 것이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예전에 오래된 경우는 그런 분들이 있으시죠.
자, 그렇다면 수입이 내가 인컴에 대한 수입이 누락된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의 기록에서 누락된 소득을 만약에 발견을 했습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해당 연도의 소득에 대한 증거를 찾아서 제시를 할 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증거는 제가 말씀드리는 다음과 같은 경우가 필요합니다. 더블유 투 양식이죠. 임금 및 세금 명세서라고 그러죠. 그게 있으면 좋은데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세금 신고서, 내가 세금을 보고했었던 기록에 대한 전체 세금 리포트된 신고서, 또 내가 pay stub, 명세서죠. 내가 payroll을 받았던 명세서 또는 급여 명세서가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임금을 받았다라는 여러분의 회사에서의 기록도 도움이 됩니다. 또 여러분이 근무를 했었던 그 회사의 서류들, 그리고 여러분의 수입을 보여주는 서면 문서 등이 있으면 좋습니다. 그런데 이 서면 문서를 찾을 수 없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에는 여러분이 근무를 하셨던 회사 이름, 고용주의 이름, 여러분이 근무를 했었던 날짜, 여러분이 벌어서 내가 인컴으로 잡혔던 금액을 아신다면 그 금액, 그리고 일할 때 사용한 이름과 내 이름이죠. 사회보장번호, 즉 Social Security Number를 가지시고 내가 살고 있는 가장 가까운 Social Security Office를 방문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고 그게 정확한 루트입니다. 자, 이제부터 다시 본격적으로 은퇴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선택해야 하는 시간이 곧 다가오죠. 마흔 살에서 육십 세 사이가 되면 이십 년 동안 열심히 낸 그 기록을 가지고 곧 있으면 육십 세가 넘어가면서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받아야 될 것인가, 계속해서 일을 하면서 나중에 받을 것인가를 선택해야 되는 시간이 곧 오게 됩니다. 육십이 세가 되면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됩니다. 육십이 세. 소셜 시큐리티에 있어서 은퇴연금도 이러한 결정의 일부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연금 신청을 늦추게 되면, 내가 연금을 받겠습니다 라고 신청을 늦추면 어, 계속해서 일을 할 의지가 있거나 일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연금 신청을 늦추겠죠. 그리고 연금을 신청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어, 내가 일을 하고는 있지만 캐시 잡이거나 내가 알바 형식으로서 파트타임 잡을 하시거나 내가 벌어들이는 소득이 얼마 없다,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 연금을 신청하거나 혹은 둘 다 하거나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연금을 신청하지 않거나 연금을 신청하거나 연금을 신청하면서 일을 하거나 이렇게 있을 수 있는 거죠. 각 선택에는 여러분의 가족을 위한 중요한 고려사항이 필요합니다. 자, 우리 가족이 앞으로 돈이 얼마 정도 필요하겠다. 생활하는데 어느 정도의 비용이 지금 매달 필요하다. 지금 내가 내 자녀 중에서 일을 할 수 없는 자녀가 있거나 배우자나 내 지금 건강 상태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현재 지병을 가지고 있어서 더 이상 일을 하기는 힘들 것 같다. 언제까지 일을 하면 좋을지 내 스스로가 알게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연금은 여러분들이 살아 계시는 동안 계속 지급이 됩니다. 연금은 살아있는 한 계속 지급이 되면서 만기 은퇴 연령이 몇 살이죠? 육십칠 세입니다. 만기 은퇴 연령은 육십칠 세인데 육십이 세에서부터 받을 수 있죠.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한국도 국민연금도 비싼 개념입니다. 그러면 육십칠 세가 만기인데 육십칠 세 이전에 받으면 돈을 다 받을까요? 아니면 적게 받을까요? 당연히 적게 받겠죠. 육십이 세에서부터 받을 수 있는데 그 이전에 은퇴연금을 받기 시작하면 남은 생애 기간 동안에 매달 받는 금액이 줄어듭니다. 만기 은퇴 연령 육십칠 세부터 칠십 세까지 이후에 연금을 받도록 수령을 만약에 받는 것을 미룬다면 매달 받는 금액이 늘어나겠죠. 지금은 근데 기대 수명이라고 해서 내가 언제까지 살 것이라는 생각에 대한 계산기를 두들겨 볼 수 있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이쪽에 링크 걸어드립니다. 요거 한번 적어 놓으셔서 잠깐 멈추셔가지고 내가 얼마 정도, 예를 든다면 내가 육십팔 세에 은퇴연금을 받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만의 은퇴연금의 계산이 되는 겁니다. 이것은 여러분과 다른 사람들과 돈 계산이 다 똑같을 수는 당연히 없습니다. 사람마다 다 다른 환경을 가지고 있게 되기 때문이죠. 자, 눌러보시면 지금 현재 페이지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별로 어렵지 않기 때문에 입력을 하셔가지고 눌러보시면 나만의 받을 수 있는 연령대에서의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연금을 받으시면서 일을 하는 경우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은퇴연금을 받고는 있지만 계속 일을 하고 싶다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회보장국은 만기 은퇴 연령이 되기 전에 소득에 따라서 급여 금액의 일부 또는 전체를 일시적으로 원천 징수할 수 있습니다. 만기 은퇴 연령에 도달을 하고 육십칠 세죠. 그리고 나면 초과 소득으로 인해서 혜택을 줄이거나 보류한 month, 달에 대한 크레딧을 제공하기 위해서 연금액을 다시 계산하게 됩니다.
만기 은퇴 연령 이후에 육십칠 세 이후에 번 소득은 연금액을 줄이지는 않습니다. 참고 페이지도 링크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한번 읽어보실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일일이 다 설명을 드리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제가 링크를 걸어드리면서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이 내용들은 아쉽지만 한글이 없기 때문에 영문 내용이기 때문에 번역기를 좀 쓰시는 게 좋겠죠. 자, 근로를 하시게 되면, 일을 하시게 되면 연금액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연금을 받기 시작한 후에도 소득에 따라서 매달 받는 연금의 금액 수령액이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사회보장국에서는 매년 여러분의 소득 기록을 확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연도 소득이 삼십오 년간 근로소득의 최고 금액이라는 것이 판명이 되면 자동으로 연금 액수를 다시 계산해서 증가한 금액을 입금하고 지급하게 됩니다. 예상하는 미래의 소득을 기준으로서 연금의 추정액을 계산해 보시려면 옆에 그림을 참조해 보시면 되고요. 일부 연금은 과세 대상이 됩니다. 세금을 물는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총소득이 일정 금액 이상인 경우에 Social Security 연금의 일부에 대해서는 연방소득세를 납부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림 한번 참조하시고요. 이것도. 자, 은퇴를 위해서 저축을 하는 경우입니다. Social Security는 은퇴 후에 유일한 수입원으로서 생활을 되나요? 안 됩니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 기초생활, 기본생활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이긴 하지만 백 퍼센트 만족할 만큼 돈이 나오는 건 아니죠. 평균적으로 Social Security는 퇴직하기 전 매년 내가 벌어들인 수입의 약 사십 퍼센트를 대체한다고 얘기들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상당히 다를 수도 있죠. 내신 금액, 그리고 여러분이 cash와 체크와 어, 받은 금액에 따라서 income은 내가 이렇게 받았는데 라고 생각하시면 차이가 또 더 많이 날 수도 있겠죠. 은퇴를 하기 위한 저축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중에서 제가 하나를 말씀드리면 지금 Social Security 말고요. 사공일 케이와 Individual Retirement Account라는 게 있죠. 개인 은퇴 계좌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알에이라는 영어 약자로 쓰죠. Individual Retirement Account, 개인 은퇴 계좌. 그리고 같은 은퇴 계좌에 저축을 하게 되는 그러한 경우에 사공일 케이. 그리고 오십 세 이상의 근로자는 매년 사공일 케이와 아이알에이 계좌에 추가로 저축할 수 있는 만회하기 규정을 최대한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십구 세 반 정도 나이 이전에는 사공일 케이 또는 아이알에이의 저축액을 찾는 경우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내는 Social Security 세금은 현재 받으시는 여러분들과 연금 지급에 사용되는 Social Security가 신탁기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Social Security라는 그곳에서는 이 신탁기금이 현행법에 따라서 이천삼십사 년까지 연금의 전액을 제때 지급할 수 있는 것으로 조기 인출 벌금을 내야 안 된다는 사실도 있다는 거 명심을 하시고요. 이천삼십사 년에도 Social Security에서는 예정된 연금액 천 달러마다 약 칠백팔십 달러를 지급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지금 이건 다 예상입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이십사 일 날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한국 같은 경우에도 국민연금이 몇십 년 후에는 국민연금이 고갈이 된다는 얘기를 하고요. Social Security도 고갈이 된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죠. 그러한 과정에서 이천삼십사 년도에는 연금액의 천 달러마다 칠백팔십 달러는 지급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한다고 하지만, 음, 그것은 모두 여파가 출생률에 따른다고 그러죠. 즉 일을 할 수 있는 나이의 사람들보다 노인들이라고 할 수 있는 육십오 세가 많아지기 때문에 고갈이 된다고 하는데 그에 따른 예상이라는 겁니다. 자, 정신 또는 신체 장애가 생겼습니다. 일을 하시다가 이제 지금 사십 대하고 육십 대 사이시니까 예측을 좀 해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일을 할 수 없는 경우에 연금을 신청할 수 있나요? 라고 물으실 수도 있겠죠. 이 장애, disability는 어느 연령대에서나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어느 순간에 문득 사고로 발생할 수도 있고요. 이런 일이 발생을 하면 안 되겠죠. 건강상으로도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멘탈적으로도 정신장애 또는 신체장애로 일을 할 수 없게 된 사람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특정 자격 요건을 충족을 하면 Social Security 장애연금이라는 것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링크 이것도 하나 걸어드리겠습니다. Disability에 관한 내용인데요. 참고로 하시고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가족연금의 개념입니다. 배우자 그리고 이혼을 한 다음에 전 배우자, 피부양 자녀를 포함한 가족 구성원은 여러분의 기록으로서 연금을 받을 자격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가족은 유족연금을 받을 자격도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득이 더 높은 배우자인 경우에는 연금을 언제 청구하는지가 생존 배우자가 받는 연금에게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득이 더 높은 배우자인 경우에는 여러분이 소득이 더 높은 배우자인 경우에는 연금을 언제 청구하는지가 생존하고 있는 배우자가 받는 연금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겁니다.
유족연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여기에 링크 또 걸어드립니다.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유족연금에 대한 참조, 서바이벌이라는 링크가 되는 겁니다. 배우자 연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혼을 해서, 즉 결혼을 한 상태나 혹은 이혼을 한 경우, 혹은 사별을 한 경우 배우자의 기록에 따라 더 높은 연금을 받을 자격이 될 수 있습니다. 은퇴연금이나 배우자 연금을 신청할 때에는 다른 연금도 함께 신청을 해야 할 수도 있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여기에 제가 또 링크 걸어드립니다. 연금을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서 내가 개인연금이나 다른 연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플랜에 영향을 미칠까요? 대부분의 연금이나 기타 플랜의 은퇴 플랜은 Social Security 연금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이거 많은 질문들이 계시죠. 그러나 Social Security 세금을 내지 않은 은퇴 플랜에 가입을 하거나 그러한 근로에 근거를 해서 연금을 받는 경우에는 연금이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한 내용 여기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마흔 살에서부터 육십 대 사이에 은퇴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계셔야 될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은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여러분의 소득에 따라서 매년 보고를 해온 Social Security tax에 대한 부분이, 그리고 내가 세금을 보고한 기록이 누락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제일 먼저 확인하셔야 됩니다. 마흔 살에서 육십 대 사이에서는. 그래서 아까 제가 제 경우를 말씀드린 것처럼 누락이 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십삼, 사, 오 년 전께 벌써 누락이 된 거죠. 그러한 증거 기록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Social Security Office에 방문하셔가지고 상담을 하셔서 확인을 하셔가지고 해결을 꼭 하셔야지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육십 세 이상이 되면서 육십칠 세가 만기인데 육십이 세가 됐을 때 내가 미래에 어떻게 할 것인가, 계속해서 연금을 부으면서 나중에 받을 것인가 미리 받을 것인가에 대한 선택을 해야 되는 나이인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사이의 연금에 대한 부분. 마지막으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내가 개인연금도 가지고 있고 기타 연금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Social Security 연금에 영향을 주느냐 안 주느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내용들, 그리고 그 외에 여러분들이 과세 대상이라든지 배우자라든지 가족연금에 대한 부분은 제가 링크 걸어드린 내용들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는 육십 세 이상의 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미국에서 은퇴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의 연금의 개념에 다시 한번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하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어, 모르시는 분들이나 필요하신 분들이 주변에 계실 수 있다면 함께 공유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뉴욕 키다리 쌤이었습니다.
세상은 빠르게 돌아가. 매일매일 변해. 뉴스 속엔 새로운 이야기, 그걸 놓치면 안 돼. 정치와 경제 모든 게 다 연결돼 있어. 알아야 해. 그래야 흐름을 따라갈 수 있어. 정보와 상식 뉴욕 기다리 쌤의 영상에 담아 세상이 주는 이야기 우리는 알아야 해. 시사와 이슈 눈을 뗄 수 없어. 깊이 생각하고 함께 나누는 거야. 과학의 발전, 기술의 진보, 우리 삶을 바꾸고 기후 변화, 환경 문제 다 함께 풀어가야 해. 역사의 교훈 그 안에 답이 있어. 미래를 향해 나가 우리 길을 만들어가. 정보와 상식 뉴욕 기다리 쌤의 영상에 담아 세상이 주는 이야기 우리는 알아야 해. 시사와 이슈 눈을 뗄 수 없어. 깊이 생각하고 함께 나누는 거야. 가짜 뉴스 속의 진실을 찾아 우리의 눈을 뜨고 올바른 길을 가. 이해하고 배우고 함께 성장해 더 나은 세상 우리 손으로 만들어가. 정보와 상식 뉴욕 기다리 쌤의 영상에 담아 세상이 주는 이야기 우리는 알아야 해. 시사와 이슈 눈을 뗄 수 없어. 깊이 생각하고 함께 나누는 거야.